히브리서 4장 12절과 13절 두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 13절.
잠깐만요. 찾아드릴게요.
화면 보시고 같이 합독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12절, 13절. 4장 12절부터 13절 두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 박수를 드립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다.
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제목은 다 같이 좀 따라하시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자.
체험하자. 네, 그래서 오늘은 Power of the Word, 능력의 말씀 주일입니다. 말씀의 능력 주일. 여러분, 서울대에서는 날마다 코리아 트렌드 해가지고 올해의 주된 관점을 이렇게 분석해서 펴냈는데, 김남조 교수가 팀장인데 작년에는 뭐라고 분석해냈느냐, 10가지를 분석해내면서 그 첫 글자를 따서 영어로 따라서 tiger, O, cat.
Tiger, O, Cat.
네. 호랑이가 될 거냐 아니면 고양이가 될 거냐. 우리나라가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참으로 혼란 가운데 그렇게 빠져버렸는데, 그러한 혼란 속에 그냥 헤매지 못하는 그런 고양이 같은 연약한 그런 한국이 될 것이냐, 아니면 그 모든 문제를 분석하고 깨쳐서 호랑이처럼 포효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냐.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대한민국은 호랑이가 상징이다.
호랑이가 상징이다. 네, 호랑이, 이 우리나라 이 지도를 호랑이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했죠. 그래서 대한민국 하면은 호랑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호랑이로 포효하는 그러한 힘찬, 그리고 힘이 세고 강한 그러한 대한민국이 되자 하는 소망 가운데 그렇게 분석해 있는 줄로 압니다. 따라서 우리 신앙도 독수리처럼 날아가는, 네, 독수리처럼 쫙 비상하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는데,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오히려 지금은 사라져서 잘 보기 힘든 포장마차에서 파는 참새 새끼 같은 그런 연약하고 조그만 그런 신앙으로 주눅들어 버리지는 않았는지, 따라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힘차게 비상하자.
우리 신앙도 독수리처럼 날아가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한번 힘차게 비상하자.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돌파라는 그런 말을 우리가 쓰는데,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모든 상황을 뚫고 나가는 돌파하는 능력, 그러한 능력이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능력인데, 돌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코로나 팬데믹에 이제 백신을 맞았어도 다시금 코로나에 걸리면 돌파 감염이라는 그러한 말을 많이 우리가 사용하게 되었는데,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그것이 처음에 생소한 말이었는데 돌파 감염이 뭐야? 그런데 우리가 워낙 많이 들으니까 돌파 감염. 네, 병이 우리가 지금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에 강력한 그러한 여러분들 마음 심장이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돌파당하는 그러한 연약한 신앙이 돼서는 아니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그러므로 돌파하는 능력.
그러므로 돌파하는 능력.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살아있고 활력 있는 말씀으로 모든 문제를 뚫고 헤쳐나가는 돌파하는 능력을 발휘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런데 이 말씀에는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능력이 있는지 우리가 오늘도 말씀 속에서 살펴보고 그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첫째로 회개하는 능력이 있다.
첫째로 회개하는 능력이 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회개케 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회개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따라서 회개란 가던 길을
회개란 가던 길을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는 것입니다.
가던 길을 내가 길을 잘못 들었어요. 그러면 그 길로 계속 가서는 아니 되죠. 네. 제가 예전에 전도사 시절에 이 중고등부 수련회를 같이 떠나는데 운전하던 이 집사님이 제가 옆에서 선탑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 길을 잘 안내해야 되는데 갈라지는 길에서 제가 얘기를 못 해주는 바람에 차가 저 강릉으로 가야 되는데 가다가 서울서 출발해 내려가다가 영동고속도로 이렇게 갈라지는 데서 이렇게 갈라서 가야 되는데 거기서 그만 길을 놓치는 바람에 저 대전까지 갔다가 되돌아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던 길을 돌이켜야 한다.
가는 길을 돌이켜야 한다.
네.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란 우리가 길을 잘못 들었어요. 가던 길이 잘못됐어요. 그러면 반드시 다른 길로 길을 바꿔야 되고 돌아서야 되는 게 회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라는 것이 따라서 회개가 말처럼 쉽지가 않다.
회개가 말처럼 쉽지가 않다.
네. 우리가 회개한다는 것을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되는데 그러나 그 회개가 너무너무 어렵단 말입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잘못되면 길을 돌아서야 되잖아요. 그럼 따라서 차선을 바꿔야 된다.
차선을 바꿔야 된다.
예. 직진하는 것이 아니라 좌회전, 우회전 방향을 바꾸려면 차선을 먼저 바꿔야 돼요. 차선을 바꾸고 돌이키려면 완전히 180도 돌아서 확 잡아 돌려서 돌아가야 된단 말이죠. 따라서 그런 것처럼 내 믿음에 잘못이 있다면
그런 것처럼 내 믿음에 잘못이 있다면
토설해내고 하나님 앞에 토설해내고 방향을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방향을 바꾸려면 먼저, 따라서 먼저 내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습관을 바꿔야 한다.
먼저 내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습관을 바꿔야 한다.
네, 바꿔야 돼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가 부엌에서 쓰는 칼 한쪽으로만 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리하라고 한쪽에만 날이 있어갖고 이렇게 음식을 잘 써는 데 쓴단 말이죠. 그런데 양날이 된 검은 써는 게 아니라 찌르고 쪼개는 데 쓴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하니까 마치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쉬우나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찔러 쪼갠다.
찔러 쪼갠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영혼 깊이 깊숙이까지 숨겨진 죄악들을 깨우쳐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영으로 영적으로 수술해내서 우리 영혼을 다시 살려내는 그런 능력이 있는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방언으로 막 제자들이 기도할 때 각 나라에서 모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들이 새술에 취하였도다. 성령에 감동돼서 막 방언으로 기도하니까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술 취했다 이렇게 표현했을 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예언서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를 하나님이 너희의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라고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따라서 모든 사람이 가슴에 찔림을 받아, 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깊숙이 파고 들어오니까 가슴에 찔림을 받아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고 돌이켰다고 했어요.
모든 사람이 찔림을 받아
따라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 깊숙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혼 깊숙이
어떤 것도 숨기는 것을 감추는 것이 드러나지 못하게 할 것이 없다고 오늘 말씀하는 것처럼 나의 깊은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죄악들을 말끔히 드러내서 회개케 하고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내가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나의 병든 부분들을 다 찔러 쪼개서 회개케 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가 죄가 깨달아질 때 정말 내 자신이 역겹고 치욕스럽고 부끄럽고, 평양에서 장대교에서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때 그곳에서 그 장로가 내가 도적질한 것을, 내가 감춘 도적질을, 그게 내가 죄가 아니냐 감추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씀 듣는 순간 자그마한 도적질도 바늘 도적이 소도적된다고 아무리 작은 죄라도 하나님 앞에 드러나니까 부끄러워 견딜 수 없어서 성도들 앞에 그걸 회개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그 교회에서 크게 회개케 하는 역사가 그리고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이렇게 회개케 하시고 고쳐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이렇게 회개케 하시고 고쳐주신다.
할렐루야. 네. 따라서 말씀은 회개케 하는 능력, 네.
말씀은 회개케 하는 능력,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느냐? 따라서 구원의 능력.
구원의 능력.
따라서 말씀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다.
말씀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려내고 수술해서 구원해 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그 한편 강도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을 때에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서 선생님이시여 랍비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회개하고 돌이킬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선포하십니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그 강도짓을 해서 죽임당할 수 없는 그가 죽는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살려주소서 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고 그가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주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이 구원의 능력이 있게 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이 구원의 능력이 있게 하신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불덩이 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쳐서 부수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말씀을 들을 때 이와 같이 내 심령을 쳐서 견딜 수 없게 만들어서 회개케 하시고 믿게 하시고 구원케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너무 완악해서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죄인들을 내가 죄인이라 고백하게 하고 돌이키게 하는 역사가 있겠습니까? 따라서 말씀에 우리를 돌이키게 하는 능력이 하나님 말씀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외에 우리를
할렐루야. 네, 그래서 로마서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따라합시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함을 얻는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앞으로 인도하셔서 주님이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주님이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사 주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우리가 믿음에 이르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
회개케 하는 능력, 구원하는 능력, 예.
회개케 하는 능력, 구원하는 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능력이 있느냐? 따라서 생명의 능력이 있다.
생명의 능력이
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1877년에 토마스 선교사가 제너럴 셔먼 호를 타고 인천으로 들어오다가 그만 이 배가 좌초돼서 모래틈에 걸려 좌초하게 됐는데 27살의 이 토마스 선교사가 성경을 전해주려고 들어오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 토마스 선교사를 죽인 사람이 전해받은 성경책을 가지고 집에 가서 성경책을 찢어가지고 집에다가 도배를 했어요. 그런데 성경책으로 도배한 그 집을 최치원이라는 사람이 그 집을 사가지고 그 집에서 여관을 운영했는데 그 여관을 운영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여관에 와서 자고 가면서 벽에 도배로 발라진 성경책을 통해서 비록 겨자씨만한 자그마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그 믿음으로 인하여 많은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도배로 성경으로 도배한 그 여관이 운영되던 그 건물을 마포삼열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본격적으로 선교하러 들어왔을 때 그 집에서 묵게 되었고 성경책이 발라진 그 집을 구입해가지고 거기서 교회를 세우게 되는데 그 교회가 나중에 평양 대부흥을 일으키는 장대한 교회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리고 그 장대한 교회 토마스 선교사를 죽였던 사람, 그리고 그 여관을 운영하던 사람들이 다 그 장대한 교회 장로가 되고 구원을 얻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비록 선교사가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성경책만 전해줬지만, 그리고 그 성경책이 읽히는 성경책이 아니라 집에 도배지로 쓰임받은 그 성경책이 거기에 쓰여진 그 성경 글귀를 무심코 읽다가 그 여관 주인 최치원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고 나중에 장대한 교회 장로가 되고 그리고 평양 대부흥을 일으킨 그러한 본고지 교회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회개케 하는 능력, 구원하는 능력, 생명의 능력이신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문제를 말씀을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그리고 모든 문제를 이겨내는 그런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 능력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문제를 돌파하자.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돌파하자.
할렐루야. 네, 먼저는 내가 회개하고 마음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바꾸는 회개케 하는 능력을 여러분 삶 속에서 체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주님, 회개케 하는 능력을
주님, 회개케 하는 능력을 얻게 하소서.
얻게 하소서. 구원의 능력을 이루게 하소서.
구원의 능력을 이루게 하소서.
생명의 능력을 맛보게 하소서.
생명의 능력을 맛보게 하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오늘 하나님께 받은 말씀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결단 작정하며 고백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크게 기도합니다.